무덤에서 평화를. 시 남은 박완신. 하나밖에 없는 생명줄 끊어간 전쟁, 지진, 풍랑, 산불, 기근, 재난, 아픔, 빈 무덤 찾아 통곡하는 가족들, 그 눈물 누가 닦아줄 수 있으랴. 먼저 가신 부모 보며 우는 자녀들, 육이오 전쟁으로 아버지 잃은 외로운 딸, 두 딸 낳고 아들 낳아 기뻐했던 엄마, 웃음 그치기도 전 떠나간 아들보는 부모의 우는 가슴 누가 위로해 줄까. 남동생은 고기잡이 배를 타고 풍랑에 떠다니다 바다에 묻히고, 여동생은 홍역으로 산골짜기 돌무덤에 누워 잠들어 있네. 세상 풍파 덮쳐 죽은 아픔을 보며 인류 구원 위해 십자가 지신 주를 바라보자. 무덤 밖에서 우는 자, 두려워하는 자, 의심하는 자, 죽이는 자까지도 사랑한 용서, 위로, 평화의 빛을 발하자. 무덤에서 평화를, 부활 소망 영원한 생명샘 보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진리 영혼에 깊이 새겨 하늘보며 소망동산 열고 가꾸자.